오늘은 이사하는 날입니다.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라스베가스로 이사를 가고요. 이제 라스스 평화수로... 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부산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다 타우전 트레일즈 라스베가스 리조트에 왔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이삿짐이 오는 날이어서 바로 가서 짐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어, 베가스로 이사하고 나서 캠핑 되게 오랜만에 나오는데 여기는 벨리오브 파이어에요. 밸리오 파이어에, 이번에 주말에 시간 잠깐 내서 1박으로 나왔습니다. 일하느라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나올 시간이 없었거든요. 저희 자리를 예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예약을 못했어요. 어, 풀로 예약이 다돼 있어가지고, 예약을 못했는데, 일단 와봤거든요? 혹시, 퍼스컴 퍼스업 자리가 있나 보려고? 근데 여기 보면은, 오늘 날짜가 4월 20일인데, 4월 19일 체크인 하시는 분이 체크는 안 하신 거예요. 내일 체크아웃인데. 그래서 일단 거기 자리 잡았습니다. <laughs> 아, <laughs> 어, 부디 안나타나길를기대하고 어, 있어요 안녕 하세요. 여기, 캠핑 있잖아. <laughs> 안녕 하세요. 우리 가 저기, 혼자 올라가어요어 저기, 혼자 올라디까요갔어요스 Valley of fire stay cave! Oh, there's a cave. Did you go in there? When are you going back? Huh? After walking here. Um, that's easy walk. Nothing crazy. Nothing crazy about rocks? Uh-huh we said it's cool oh. Oh, a trail. a trail it's a trail uh -huh. shade over here we're going to the shade <laughs> oh. Oh. so good oh. I need to help go, go, go. Huh? I want to go home I need your help I want to go home Do you like it? What? The wind? Yes, but I don't like the trail. Okay. Remember, there's glass bridge in China. Go over, But it's it's just a screen. Oh. So the cracking. Oh. Scary. Oh. Yeah. Come here. It's moving. 세상이라 너무 짬장해 오늘 돌아가야돼 하... 요즘에 야... 아랍의 바로 뒤에는 이런 바위인가 산인가 뭐가 있고 유일한 단점은 여기는 인터넷이 잘안 터져요 어찌든 반대로 그게 장점이 있죠 아... 아쉽네 아 다음에 또 와야죠